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운 날씨에 어떻게 다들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면 돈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하여튼 뭐 염치 없지만은 뭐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여러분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저도 물론 좀 쓰지만은 공공을 위해서 90% 이상 쓰겠습니다. 그동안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성원도 많이 해주시는 전우 여러분들한테 정말 제가 아는 것도 없고 제가 또 이거 뭐 전문가도 아니고 정말 나이가 들어가지고 갑자기 여기에 뛰어들어가지고 전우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폐해도 많고 실수도 많고 여러 가지 미비한 점도 불비한 점도 많고 월참에 대해서 잘 모르는 점도 많고 여러 가지 핸디캡을 전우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해 주시고 양해해 주셔서 제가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나서서 이렇게 뭐 할 말이 없습니다만 <laughs> 제가 아는 데까지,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전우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을 해 나가고자 합니다. 오늘은 어저께 제가 어제 토요일 날, 오늘은 일요일 날 방송인데요. 토요일 날 방송한 그 대통령실에 손편지를 쓰자는 제가 제목을 붙이고 실제 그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제가 안 했어요. 그래서 일단 운만 띄워놓고 오늘 일요일 날 제가 상세하게 한번 여러분들하고 상의를, 좋은 안을, 방안을 강구해 보기 위해서 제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좀 이따가 제가 상세하게 다시 그 컴퓨터를 통해서 여러분들 하기로 했지만 그 전에 주소, 이 손편지를 쓴다는 거, 이 손편지 쓴다는 건 정성이 가득한 거죠. 그야말로 컴퓨터로 이렇게 쳐가지고 보내는 거하고 손으로 한자 한자 또박또박 내 글씨로 내 또 써서 보내는 거하고는 그 정성이나 그 마음, 그걸 받아들이는 상대가 여러 가지 좀 감회가 다르죠. 특히 우리 전우들이 사실 뭐 못 배우고 공부도 못하고 옛날에 우리가 참 중학교 또 고등학교, 초등학교 나오기 힘들던 그런 시기에 살았던 우리로서는 참 손편지를 쓴다는 게 막 부담이 많이 가요. 뭐 맞춤법도 뭐 글도 틀리고 그도 띄어쓰기도 틀리고 내용도 문장력도 여러 가지 많이 딸리지만은 그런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뭐 문제는 나의 마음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표현력이 중요한 거지. 뭐 여기 무슨 대통령실에 시험 보는 것도 아니고 대통령실에 무슨 뭐 논문 제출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야말로 내가 하고 싶은 말, 우리가 지금까지 대통령한테 좀 알리고 싶은 말, 대통령이 너무 모르니까 답답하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우리 전우들의 하소연, 그야말로 하고 싶은 얘기들을 손글씨로 써서 편지를 써서, 편지죠. 편지. 손글씨라는 게 딴 게 있습니까? 편지죠. 내 손으로 쓴 편지. 뭐 보랏빛 엽서도 아니지만은 핑크빛 엽서도 <laughs> 아니지만은 대통령한테, 우리 사랑하는 대통령한테 핑크빛 편지를 한번 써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으로, 그동안에 그 무슨 뭐 명패를 반납을 하니, 또 이 유공자증을 반납을 하니 이렇게 소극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특히 그 국민 제안 이 코너가 대통령 민원실이 생겼고 접수를 받아주니까 거기에 보내는 것은 아주 좋은데, 단지 제가 생각해 보니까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 우리 전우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보내는 것이 과연 몇 분이나 보낼란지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통계도 안 잡히고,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것이, 혹시 전우 여러분들이 쓰는 편지를 개인 개인으로 보내는 것보다 월참이나 저한테나 어디 한 군데 모아서 그 내용을 좀 분류를 해가지고 참전 명예수당에 대한 거 따로, 전투수당에 대한 것 따로, 미망인 그 유족 승계에 대한 것 따로, 그리고 병급 교제에 대한 것 따로, 이 네 가지를 분류를 해가지고 또 그 외에 기타 전후 여러분들이 대통령한테 바라는 것 따로, 이게 한 5가지 정도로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 군데 모아서 그걸 분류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한 통씩 보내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막 10,000통을 보내왔다면 뭐 2,000통씩 5군데 나눠서 뭐 2,000통이 됐다 그러면 2,000통씩 한 보따리를 하나씩, 한 보따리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는 것이 대통령실이나 민원 받는 데서도 훨씬 더 이게 정리도 우리가 효과를 크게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여러분들이 원한다면은 제 주소를 다음에는 제가 협조처를 우리 경로당 주소로 하는 게 제일 제가 편한데, 또 우리 용산에 우리 사무실로 하면 또 제가 가지러 가야 되거나 이런 불편함이 없잖아 있어요. 그런데 하여튼 어디로 할 것인지 주소를 정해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편지를 지금 6월 이제 초니까 한 열흘 정도 시간을 줘가지고 기한을 해서 한 6월 한 7월 한 15일 정도까지 기한을 해가지고 15일 안에 전우 여러분들이 편지를 저한테 왕창 보내주시면은 하고 싶은 말씀을 전해가지고 딱 보내주시면은 그거를 분류해가지고 아예 대통령실에 그걸 종합을 해서 제출을 하는 것이 어떻게 했느냐. 가지고 가서 한 장씩 제출하는 것보다는 뭐 1000장, 2000장씩 모아가지고 이렇게 제출하는 것이 훨씬 더 우리 정성도 보이고 뜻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각자가 그 카톡이나 또는 뭐 이렇게 댓글에 보면은 참 하고 싶은 말들이 많으세요. 보면은 말들은 많은데 뭐 댓글 좀 문자도 틀리고 띄어서 틀리고 뭐 글자도 좀 맞춤법도 틀리고 하는 안타까움이 있지만은 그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 뜻은 한국말은 뭐 문자 맞춤법 띄어쓰기가 문제가 아니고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다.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전혀 흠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나이 많은 사람들이 뭐 무슨 논문 내는 것도 아니고 시험 보는 거 아니니까 흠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이 자기 의사를 허심탄회하게, 전우방송의 우리 하나의 모토죠. 허심탄회하게 내 하고 싶은 말, 있는 말 거짓 없이 정말 그대로 표현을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이 해서 그거를 개인적으로 보내는 것보다는 저한테 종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한 편지를 써보세요. 써보셔가지고 개인적으로 보내면 좋겠다 하면 개인적으로 보내고, 또 아니면 두 통을 써서 개인적으로 보내고 또 한 통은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걸 종합을 해서 분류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민원을 접수를 해가지고 민원을 하나하나를 답을 받아낼 수 있게끔, 민원을 한꺼번에 다섯 가지를 다 넣으면은, 다섯 가지 다 넣으면은 그것이 답변을 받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해서 답변을 다 하나씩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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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서 물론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뭐 여러분들이 뭐 하고 싶은 말 한 번에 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럼 다 한 거 그것도 좋아요. 그것까지 그럼 여섯 그것까지도 해가지고 별도로 종합해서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다섯 가지, 뭐 어떤 거 10가지도 될 수 있죠. 그런 거를 내 사연을 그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또 이거 말고도 자기가 또 하고 싶은 말이 얼마든지 있을 겁니다. 개인 사정도 있을 수 있고, 뭐 단체적인 사정도 있을 거고. 제가 그 내일은 또 월요일 날 방송을 하겠지만은, 우리 월요일 제가 방송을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은 아침 8시에 한 번씩 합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아침 8시하고 저녁 8시 두 번씩을 해요. 근데 이제 어떤 때는 제가 조금 한두 시간 땡겨 했다가 조금 늦었기도 했다가 어떤 때는 하루에 한 번 할 때도 있죠. 가끔 일주일에 한두 번.
사정이 있거나 뭐 제가 방송 소재가 모자라거나 이럴 때 여러분들이 소재를 많이 주시면 제가 하는데, 소재가 생각보다 그렇게 매일매일 이게 방송한다는 게, 매일 하루에 두 번씩 방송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방송 그 소재를 찾아내는 것도 힘들어요. 소재를 찾아내면 그것도 그거를 또 이게 계획을 순서를 이렇게 작성을 해가지고 계획 있게 맞춰서 자료도 찾아보고 또 이런 거 다 준비를 해가지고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방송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또 편집을 해야 되죠. 편집해서 그걸 또 찍어야 되죠. 찍어서 보내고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한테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 알아서 찾아보면 되지만은 못 찾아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제가 또 보내드리잖아요. 배달까지 다 하다 보니까 그것도 전화 받아야지, 또 댓글 답변해 줘야지. 제가 시간이 상당히 하루 종일 경무라면 경무예요. 이게 제가 뭐 여러 직원을 두고 한다면은 직원 뭐 이렇게 큰 방송사 같이 뭐 직원이 뭐 아나운서 따로 있고 뭐 제작자 작가 따로 있고 또 이렇게 뭐 편집하는 사람 따로 있고 이렇게 뭐 글 쓰는 사람 따로 있고 또 이렇게 배달해 주는 사람 따로 있고 이렇게 다 각자 맡아 섹션이 있으면 좋아요. 근데 제가 혼자서 이것을 다 담당하다 보니까 하루에 두 번 방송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노력을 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그 제가 어떻게 가만히 있으면 젊을 때 말이야, 내가 신문 기자가 됐으면은 요즘 신문 기자들 하루에 기사 한 건도 내기 힘들 텐데 저는 하루에 두 건씩을 이렇게 계속 낸다는 건 <laughs> 노인 늙은 내가 전문가도 아니고 교육받은 사람도 아닌데 내다 보니까 내가 이거 나도 정신이 없어요. 이거 내가 이거 이러다 빨리 건강에 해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건강에 해칠까봐 걱정이 돼서 그렇지 않아도 저는 또 헬스장에 가서 하루에 매일 10,000보를 걷고 헬스 체력 단련을 하고 운동도 많이 합니다. 하고 좋은 것도 많이 먹고 보약도 먹고 체력을 튼튼히 해야 되니까 제가 튼튼하고 건강해야 또 여러분들 끝까지 제가 리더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시는 걸로 뭐 보약 사 먹지는 않습니다. 보약은 제 돈으로 사 먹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전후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쓸 일이 있을 때 아낌없이 쓰겠습니다. 그리고 딴 말이 길었는데요. 그러니까 그러면 잠깐 우리 이 국민 제안 코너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청와대 국민 제안 코너에 들어가서 국민 제안 소개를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국민 제안이 당신의 소중한 제안이 국가의 중요한 정책이 됩니다. 국민께 약속드린 국민과의 소통을 위해 6월 23일 대통령실 홈페이지에 국민 코너, 제안 코너가 개설됐습니다. 새로운 국민 제안 코너는 국민의 목소리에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공감하는 국민 소통의 장이 될 것입니다.
국민 모두가 정책 제안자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고 귀 기울여 좋은 제안을 발굴 정부 정책에 반영하겠습니다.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여 국민과 함께 일 잘하는 정부, 국민이 진정한 주인 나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원 제안이란 민원과 제안과 청원이 있어요. 민원이란 것은 행정기관에 대한 처분 등 특정한 행위를 요구하는 일, 우리가 지금 하는 건 이 민원에 들어가죠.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제17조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14조 21조에서 권익위법 시행령 14조 따른 권익위 접수 민원은 60일 이내, 최장 120일 이내에 답변을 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민원으로 할 것인지 제안으로 할 것인지 청원으로 할 것인지는 청원이 있었죠. 청원은 피해의 구제, 공무원의 위법 부당한 행위에 대한 시정이나 징계 요구, 법률 명령 조례 규칙 및 개정 및 폐지, 공공의 제도 또는 시설의 운영 등을 요구하는 사항. 이건 청원법 제21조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요거는 그 공무원들, 우리 저 보훈처라든지 보훈청에 여러 가지 그 현재 뭐라 하나, 좀 의심되는 점들 이런 것들을 청원할 수도 있고, 제안이란 것은 정부의 시책이나 행정제도 및 그 운영의 개선을 목적으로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의견이나 고안, 국민제안규정 제10조 채택 제안의 결정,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인데요. 여러분들이 민원을 할 것인지 청원 하는 내로 여기 보내오는, 저한테 보내오는 내용을 종합해 보면은 민원이 있는 것도 있고 청원이 있을 수도 있고 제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제안은 제안대로, 청원은 청원대로, 민원은 민원대로 제가 분류를 해가지고 종합해서 또 민원 안에서도 이게 종류별로, 또 청원 안에서도 종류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그거를 종합해서 제출하면은 답변도 종합해서 받고, 개인별로 받는 것보다 단체로 받아가지고 받는 것이 훨씬 좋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국민 제안의 공지사항을 한번 봅시다. 공지사항 국민소통 이벤트, 이거는 다시 대한민국 경제성장 동반자 소수 중대와 함께 국민제안서 소상공인 스타트, 이거 뭐 글씨가 좀 작은데요. 좀 크게 한번 해볼까요? 국민제안 소상공인 스타트업 중소기업 대기업이 기업을 운영하여 어려웠던 이건 기업에 대한 거고, 6월 23일부터 7월 11일까지 국민제안을 통해 접수 소상공인 스타트, 이거 우리하고는 해당이 안 됩니다. 하여튼 그런 게 있고요. 다음에 민원 제안, 청원, 동영상 제안도 있고 전화 112 전화도 할 수 있고 동영상으로 보낼 수도 있어요. 그 동영상은 이제 우리 제가 여러분들의 그를 종합해 가지고 유튜브로 만들어서 이거 편집을 해 가지고 하나를 제안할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볼까요? 국민 제안 본인 실명 인증 후 이용이 가능합니다. 내가 이거 본인 실명을 제 명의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로그인을 해야 되죠. 자, 여기서 보면은 어저께 방송했지만 국방부 민원실이 여기 있는데, 국방부 민원실이 이게 여기가 또 대통령 민원실도 같이 여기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이게 민원사항을 국방부로 하면은 국방부로 가고 대통령실로 하면 대통령실로 가고, 여기가 전쟁 기념관인데요. 여기가 이제 국방부 조사본부도 있고 여기 청와대가 아니죠. 이제 대통령실 <clears throat> 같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별도로 하기라고요. 주소가 방문 접수도 이태원로 21 대통령 국방부 민원실이고 우편 접수는 대통령 비서실이에요. 국민제 안내번호는 102번이고 콜센터도 아침 평일에는 하고 있고요. <coughs> 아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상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저는 여러분들의 그 내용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문장력이나 뭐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민원 하고 싶은 얘기 카톡이나 여기 댓글에 올리고 하는 것보다는 대통령실에다가 뭐 좀 제가 한 달이 한번 거쳐 가지고 조금 이거를 종합해서 이렇게 보내는 게 어떻게 했느냐, 그거를 월참에서 해줘야 되는데 월참에 기대하기는 지금은 시간적 여유가 없고 빨리 제가 주소를 여러분들이 일주일 이내 작성들 하나씩 하세요. 하시면 제가 주소를 다음 방송에서 주소를 제가 띄우겠습니다. 그럼 그 주소로 종합을 해가지고 제가 그걸 분류를 해서 제가 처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좋은 제안, 좋은 아이디어, 좋은 손편지, 글씨는 정성껏 또박또박만 쓰시면 됩니다. 잘 못 써도 관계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